그 다음 사귈효 한자어를 파자 분석을 통해서 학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벨레자입니다. 미친 별이죠. 미친 별, 파인불입니다. 미치기도 하고 파이기도 하는 것은 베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에 낫을 가지고 풀을 벨 때는 이렇게 가위표로 막 자르죠. 칩니다. 벨레, 다스릴레, 다스린다는 것은 잡초를 제거하기도 하고 솎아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면에 봤을 때는 다스리다는 의미도 내포되어 있죠. 그래서 벨레, 다스리다, 다스릴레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사귈효죠. 베기도 하고 다스리기도 하는 것은 그렇게 하다가 보면 친구들도 또는 동료들과 사귀기도 한다는 거죠. 과거에는 주로 뭐다? 수렵 생활을 했다는 거죠. 농사를 짓거나 이런 부분은 굉장히 이 한자어를 만든 이후에 만들어졌겠죠. 그전에는 주로 수렵 생활을 했다. 그래서 베기도 하고 다스리기도 하는 과정에서 친구들을 사귀기도 하고 친구들의 좋은 점을 본받기도 한다. 그래서 사귈효, 본받을 효 되겠습니다. 수효. 이때는 사귈효, 본받을 효, 숫자를 말하는 수효, 효자로도 봅니다. 해서 수효가 되겠죠. 수효. 이때는 세 번째 뜻을 갖고 있는 겁니다. 수효는 셈 숫자니까요. 수효. 통해서 가장 쉽게 학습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범이죠. 지범입니다. 그 다음 서물립입니다. 수건근이죠. 집 안에 20사람이 앉을 수 있는 수건이니까 큰 방석이 되겠죠. 큰 자리가 되겠습니다. 과거에는 짚으로 만든 방석이 많았습니다. 굉장히 크게 말이죠. 굉장히 크게 만들었습니다. 주로 마당에다가 설치를 했죠. 집에 20명이나 앉을 수 있는 수건은 커다란 자리란 얘기죠. 자리석 되겠습니다. 그 다음 법도도입니다. 법도도 또는 헤아릴 탁, 훈과 음이 두 개다는 얘기죠. 훈과 음이 두 개.
엄은 도, 탁에 해당이 되겠죠. 법도 헤아리다는 가리키는 거죠. 훈입니다. 가리킬 훈. 소리엄. 그래서 지범이죠. 지범. 지범. 다음 서물립이죠. 서물립입니다. 집에 손이 20개 있다는 거죠. 집에 오른손이 20개가 있다는 것은 20명이 있다는 거죠. 20명이 함께 일을 하려면은 어떤 규정이 없으면은 자기 어떤 주관적인 생각을 가지고 한다면 계속 이게 일이 일치가 되지 않고 무질서하게 되겠죠. 그래서 사람이 많으면은 규정이 있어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된다는 규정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규정이 필요한 것은 법도라는 거죠. 그래서 법도도, 그래서 헤아릴 탁, 법도도 헤아릴 탁, 제도 할 때는 법도도고 촌탁, 헤아릴 탁이죠. 촌탁이 되겠습니다. 자리석, 지범, 서물립, 수건근입니다. 집에 20개의 수건이 될 만한 것을 이렇게 뭡니까? 계속 연결을 했다 이런 얘기죠. 수건. 굉장히 넓은 자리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수건을 갖고 가정했을 때 20개죠. 이렇게 넓은 자리를 말합니다. 자리석 되겠습니다. 수건을 계속 옆으로 붙이고 붙이고 하면 자리처럼 보이죠. 그래서 자리석 되겠습니다. 법도도 집에서 손으로 오른손이 20개라는 것은 사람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사람이 많아서는 어떤 규정에 의해서 일을 진행하지 않으면 난장판이 되겠죠. 자기 주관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규정이 필요하고 그것을 법도라고 합니다. 법도도 헤아릴 탁. 법도도 함부로 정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그 규정에 맞게끔 헤아려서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겠죠. 실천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만들어야지 법도가 되는 거지, 행할 수 없는 것을 만들어봤자 실천이 안 됩니다. 그래서 헤아릴 탁, 법도도 되겠습니다. 촌탁, 제도.
가슴흉 한자어를 가장 쉽게 배울 수 있는 학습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자 분석을 통해서 말이죠. 벨레자입니다. 벨레자입니다. 다스릴 예자입니다. 벤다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는 주로 낫을 이용했겠죠. 낫을 이용할 때 이렇게 이렇게 벱니다. 풀을 벨 때 좌우로 벱니다. 벨레, 풀을 다스린다는 거죠. 잡초를 제거하고 솎아내기도 하고 다스릴 예자입니다. 벨레, 다스릴레. 그 다음 남은 것이 입 벌릴 감이죠. 입을 벌리고 있는데 칼로가 베어버리면 굉장히 흉측한 현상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흉할 흉자가 되겠습니다. 흉할 흉, 흉기, 흉기. 그 다음 가슴 흉입니다. 고기 육이죠. 보통 달월 또는 육달월이라고 합니다. 육달월은 우리가 알고 있는 해와 달 외에 사용될 때는 사람의 신체의 일부를 나타내기 때문에 육달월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고기육, 육달월, 고기육이라고도 하고 육달월이라고 하죠. 여기서는 가슴이니까 신체의 일부입니다. 그래서 안을포 흉할흉, 신체의 일부에서 흉한 부분을 안고 있는 신체 부위는 가슴이란 얘기죠. 가슴 속에는 심장, 허파, 간, 여러가지 등등 중요한 장기가 보관되어 있죠. 이것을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가슴 흉입니다. 신체의 부위 중에서 흉한 부분을 안고 있는 것은 가슴이라는 얘기죠. 가슴 흉자가 되겠습니다. 흉부, 흉기, 흉활흉입니다. 벨레, 입 벌릴 감. 입을 벌리고 있는데 칼로가 베어버리면 아주 흉한 모습이 되겠죠. 그래서 흉할 흉자가 되겠습니다. 흉기, 가슴흉은 달월 또는 육달월입니다. 여기서는 가슴이기 때문에 신체의 일부를 나타내므로 고기육으로 써 있는 거죠. 그래서 고기육, 안을포, 흉할흉. 사람의 신체의 일부 부분인 몸에서 흉한 부분을 안고 있는 것은 가슴이다. 가슴의 내부에는 심장, 허파, 간, 기타 중요한 장기들이 보관되어 있죠. 그래서 가슴 흉자가 되겠습니다.
가슴흉, 흉할흉, 흉부, 흉기 되겠죠. 들교 한자를 파자 분석을 통해서 한자를 가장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귈, 본받을 효입니다. 사귈 교죠. 칠복입니다. 사귀기도 하며 친구들과 사귀기도 하며 자신을 치기도 하며, 여기서 자신을 친다는 것은 스스로 채찍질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본받는다는 얘기죠. 하늘천따지. 과거에는 서당에서 주로 이런 것을 배웠겠죠. 천자문 내용에 담겨있는 성인의 말씀을 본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받을 효. 들교입니다. 사길교, 고을읍입니다. 고을에서 친구들을 만나고 사귀려면 바깥으로 나가야 되겠죠. 그래서 들판으로 나아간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들교자가 되겠습니다. 들교, 근교죠. 효칙, 본받을 효자입니다. 사길교, 칠복, 친구들과 또는 동료들과 함께 사귀면서 자신을 채찍질하기도 하며 그래서 성현의 말씀들을 본받는다. 본받을 효가 되겠습니다. 효칙. 그 다음 들교입니다. 사길교, 고을읍. 고을에서 동료들을 또는 친구들을 사귀려고 한다면은 들판으로 나간다는 거죠. 그것은 한자가 만들어질 당시 수백 년 또는 수천 년 전의 얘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게임기도 없었을 것이고 주로 몸으로 하는 놀이 문화였겠죠. 그래서 들교자입니다. 들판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얘기죠. 들교, 본받을 효, 효칙, 근교 되겠습니다.